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정탐보고라는 말씀으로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정탐꾼들이 사십 일 동안 가나안 전역을 돌며 탐지 활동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들은 백성 앞에서 가나안 땅의 풍요와 그 땅 사람들의 강성함을 보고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헤브론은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약 땅을 약속하신 곳이고 아브라함이 산 매장지가 있는 땅입니다. 그러나 정탐꾼들은 헤브론, 헤브론에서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곳을 점령하고 있던 아낙 자손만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지금 세상을 점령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주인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이 있었던 갈렙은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한다고 보았지만 두려움에 사로잡힌 다른 사람들은 도저히 이길 수 없다고 합니다. 약속의 땅과 광야를 사이에 둔 갈림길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믿음이었듯이 천국을 상속받았지만 여전히 세상 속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도 역시 믿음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모든 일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두려움을 버리고 담대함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